과제에 대해서 준비도 미리 해왔고, 그 다음 빛세기도 직접 측정해봤고, 그리고 처음에 제가 봤을 때 평소에 안 해봤는데 이 숙제를 위해서 미리 준비를 엄청나게 많이 한 우리 학생들도 있고, 그리고 실제 파이썬이나 이런 것도 되도록이면 제 취지에 맞게 맞춰보려고 했던 그런 부분도 어, 좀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 아까 그 타블로로 직접 <laughs> 그림까지 그려보는 그 자체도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 당현식 씨는 시간 얼마나 투자했어요?
주말
주말, 주말을 반납했어요? 아, 박수라도 쳐주세요. 그러니까 이게 다 그 이번 한 학기 동안에 이거 배우면서 그 좀 많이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어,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과제에 대해서 빛세기 측정하는 부분이고, 그래서 빛 센서를 보면요. 그 오늘 그 photodiode <coughs> 한 조는 많지 않은데 재료가 실리콘, 갈륨 arsenide, P-in, 어, germanium, indium gallium arsenide, InGaAs 이런 재료들이 파장대에 따라서 준비되어 있습니다. 피엔 다이오드, 피아이엔 다이오드, 그러니까 intrinsic한 그런 다이오드가 photodiode인데 최안첨단 프로젝트 때문에 지금 보이지가 않네요. 그러니까 입사 광량하고 출력 전류가 직선적인 특징이 photodiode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보면 응답이 굉장히 빨리 팍 바뀌는 거, 원래 그 지금 씨디에스도 저항 타입이잖아요, 그죠? 저항 타입인데 이 빛의 원리상 그 빛에 쪼이면 그 빛 광자 하나에 대해서 생성되는 전자를 생각해보면, 광전을 생각해보면 컨덕턴스가 비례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측정할 땐 resistance인데 컨덕턴스가 N이 뮤라는 식에서 N이 증가하기 때문에 그 일단 컨덕턴스가 비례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저항 잴 때와 좀 다르긴 하지만 이제 photodiode 때는 실제 전류를 재는 거기 때문에 이 어, 직선성이 그대로 비례하고 광자에 대한 전류고, 그 다음에 씨디에스는 광자에 대한 excess carrier니까 컨덕턴스에 비례하고 그 직선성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photodiode는 어, reverse일 때 이제 전류가 거의 안 흐르고, 그 다음에 어, 거의 일정한 값을 보여주고 신뢰성이 높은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 photodiode는 어, 자외선에서 근적외선까지 많이 어, 쓰입니다. 그래서 어, 이런 그 보면 고, 저, 그 광전류는 그 빛의 세기에 비례하는데 Photodiode open circuit voltage라 그래서 그 전압을 걸었을 때 전류가 흐르지 않는 전압을 우리가 open circuit voltage라 그러거든요. 이 open circuit voltage는 빛의 세기의 로그에 비례합니다. 그러니까 광전류는 reverse일 때 흐르는 전류는 빛의 세기에 비례하는데, 광전류는 근데 이제 open circuit voltage라 그래서 전압이 어, 우리가 그림을 그릴 때 이렇게 합니다. 그림을 그릴 때 그 photodiode 같은 경우에 이제 그 보통 전압 전류 특성이 이렇게 이제 V에 안에 있으면 photodiode는 이렇죠. <clears throat> 다들 요런 차례, 그죠? 근데 빛을 쪼이면 여기 밑으로 내려오고 이렇게 바뀝니다. 이렇게 바뀌는데 여기에 전압을 걸어줬을 때 전류 영인 이 지점이 우리가 V의 open circuit voltage라고 그러고 여기가 I short circuit current라고 합니다. 그러는데 요 I short circuit current는 빛의 세기에 어, 비례합니다. 근데 요 open circuit voltage는 빛의 세기의 로그에 비례합니다. 그래서 저게 이제 그 왔다 갔다 하는 정도가 분명히 open circuit voltage가 이렇게 증가하긴 하는데 얘가 빛의 세기 로그에 스케일하기 때문에 이제 이런 그 실제 전류에서는 photo current로 그 빛의 세기를 하게 되거든요. 식에 이렇게 주어져 있고 요 요거를 조금 확장시킨 게 photo transistor인데 이거는 이제 어 베이스와 컬렉터 사이에 photodiode가 접속된 등가 회로인데 쉽게 얘기해서 photodiode에다가 그 어, 트랜지스터가 붙어 있는 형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직선성은 이제 트랜지스터 전류적 특성에 좌우되는데 photodiode에 비해서는 비선형 특성이 강합니다. 그래서 photodiode에 비해서는 나쁜 직선성을 가지고 있고 대신에 조금만 이 빛이 들어와도 이 우리가 전류 gain이 백에서 뭐 천 이렇게 되니까 조금만 전류가 광- 광전류가 생겨도 트랜지스터에서 확 이렇게 전류 흘러버리니까 생각해보면 저, 저런 빛이 조금만 들어와도 전류가 확 흐른다는 얘기는 어떻게 얘기할 수 있냐면 디지털적으로 on과 off 하는데 적절한 응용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photo transistor는 on off에 관계되는 있다 없다 할 때 우리가 쓰고 photodiode는 직선성이 좋기 때문에 굉장히 예민한 빛의 세기를 측정한다거나 하는 다 센서들이 다 photodiode입니다. 그러니까 씨디에스는 손쉽게 cadmium sulfide라는 반도체 그 재료의 특성상 빛의 반응을 하는 정도가 어, 캐리어가 굉장히 민감하게 변하기 때문에 또 싸고 하기 때문에 많이 어, 쓰는 부분이죠. 제가 먼저 살짝 얘기해보면 두번째 과제는 다음번에는 태양전지입니다. 태양전지인데 어, 빛 세기를 측정한 첫 번째 실험에 이어 어, 이거 한번 소리 내 읽어볼까요? 한번 시작.
측정한 첫 번째 실험에 이어 빛으로부터 에너지를 수집하고 측정할 수 있는 방법을 시험해 보고 태양전지의 특성표를 얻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예, 그럼, 태양, 그럼 여기 보면 태양전지는 포토 다이오드 특성에 이제 모든 주파수 대역에서 좀 받아서 할 때 오늘 장치와 비슷할 겁니다. 비슷한데 차이점 뭐냐면 전압과 전류를 바꿔가면서 측정해야 됩니다. 바꿔가면서 측정해야 되는데 여기서 최대한 전압과 전류를 바꿔가면서 현재 장치에서 잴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고, 거창한 전류를 재는 갈 필요 없이요. 그냥 저항을 달아서 전압을 거꾸로 재도 되거든요. 네, 그런 거 고려해서 가장 심플하게 그 전압 전류 특성을 재어서 포토, 어, photocell은 이 전압의 전류 특성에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제 어, 빛을 쪼이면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고 빛을 안 쪼이면 이렇게 위로 올라가고 하는 요 특성을 이제 측정을 하고 나면 이제 solar cell에서의 이 그래프로부터 특성 값이 있습니다. 그 특성 값을 과연 이거는 효율이 얼마일까 라는 거를 계산해 볼 수 있겠죠. 오늘 아까 스마트폰으로 럭스 단위도 와트 per 어, 제곱센티미터 뭐 이런 럭스 단위도 하고 했었으니까 절대값의 빛의 세기에 대해서 이제 얼마만큼의 광전력 흐르고 하는 효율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겁니다. 요게 이제 다음번인데, 그래서 어떤 특성이 태양전지의 특성을 보여주는가, 또 어떤 특성이 어, 우리가 어려운 점인가, 손쉽게 측정할 수 있다면 가장 손쉽게 측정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정식으로 실험이 아니고요. 좀 손쉽게 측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 하고, 그리고 너무 그 알던 방식 말고 예를 들어 파이썬이나 제가 진행하는 방식에 대해서 한번 어, 한번 시도를 해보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 우리가 그 이런 그 데이터 관점에서 이제 봤는데, 이제 기본적인 그 실험을 하다 보면 이제 이런 특성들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 기본 소자 특성을 한번 이제 보는 게 필요한데, 자, 여러분 그 기본 소자 특성에서 어, 제가 한 이십 분 정도 얘기하려고 그러는데요. 어, 기본 소자 특성에서 음, 어, 가장 대표적인 게 전압 대 전류 특성입니다. 전압 대 전류 특성인데, 여러분 보면 전압이 소스고 전류가 측정이고, 그다음 전류가 소스고 전압이 측정일 수 있거든요. 자, 그림 보면 아, 우리가 전압 전류 특성을 이제 본다 그랬을 때 전압 전류는 X축이 전압이고 Y축이 전류인데, 전압을 걸어주고 흘러가는 전류를 재어서 이 그림을 그릴 수도 있고, 거꾸로 전류를 흘려주고 전압 거꾸로 재어서 어, 잴 수도 있거든요. 여기서 보면 어, 전압 전류 특성이 이 양 어, polarity에 대해서, 양 극성에 대해서 선형적으로 변하는 경우가 우리가 ohmic이다 그렇게 하고, 그리고 한쪽에 대해서만 전류가 많이 흐르고 반대 전류에 대해서는 정류 특성을 보여줄 때는 우리가 Schottky다, 뭐 다이오드 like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전압 전류 특성은 가장 기본이 되는 측정이거든요. 측정이고 어, 이런 보면 오른쪽에 이 그래프를 보면 이 그래프는 굉장히 전압이 조금 변할 때 전류가 많이 변하잖아요. 그죠? 많이 변하니까 이 경우에 그 전류를 걸어주고 전압을 재면 변화가 별로 없죠. 그죠? 예를 들어서 전류를 바꿔주면, 전류를 바꿔주면 이 영역에서 보면 전류를 바꿔줬을 때 전압을 재는 거라면 여기서 전압 변화가 별로 없죠. 그죠? 그죠? 근데 만약 이, 이 파트 생각해보세요. 이 파트 생각해보면 여기 파트에서 전류를 바꿔주면 전압이 어떻게 됩니까? 요, 이 X축 영역에서 전류를 바꿔주다가 탁 마이너스 내려온다거나 이렇게 한다 그러면 여기 포인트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거의 안 찍히겠죠. 그죠? 그죠? 그러니까 전류를 걸어주고 전압을 재는 방법, 전압을 걸어주고 전류를 재는 방법에 있어서 비선형 곡선이면 뭐를 걸어주고 뭐를 재야 될지에 대해서 이게 촘촘하게 잴 수 있는 범위가 나올 겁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어, voltage source를 어, 쓰느냐, 커런트 소스를 쓰느냐 이런 관점에서 우리가 어, 중요한 경우가 이제 일반적 ohmic인 경우는 뭐 사실 크게 차이가 별로 없죠. 그죠? 어차피 선형이니까. 근데 오른쪽처럼 비선형 아이브이 특성을 보면 이렇게 보면 전압 대 전류 특성 이렇게 지금 되어 있는 거는 보면 요거는 뭐라 그러냐면 뭐처럼 보이겠습니까, 여러분? 뭐처럼 보여요? 모양이 뭐처럼 보입니까, 이게? N자로 보이죠? 그죠? 그러니까 비선형 아이브이 특성인데 N-shaped라 그럽니다. N-shaped. 그 다음에 voltage current 있으면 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모양처럼 보입니까? S 모양 되어 있죠? 그래서 S-shape라 그럽니다. 그 다음에 이런 그래서 전압 전류 특성이 있으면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죠. 이거 무슨 뭐라 보입니까? 뭐 칠자로 보이는데 <laughs> 이건 G-shape이라고 어, 이름을 붙인답니다. 자, 그래서 보면 어, 여기서 보면 어, 이런 보면 이 그래프를 보면 전압을 이렇게 바꿔가면서 쭉 증가하면 전류를 쭉 재겠죠. 이렇게 전류를 쭉 재는데 이렇게 쭉 증가하다가 전류가 최대로 다 있다가 같이 가면 다시 또 줄었다가 그다음 또 증가하면 또 다시 늘었다가 이렇게 전류가 늘었다 줄었다 하겠죠. 그죠? 근데 얘를 만약에 커런트 소스를 이용해 측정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얘를 커런트 소스 측정하면 일로 바꾸는 거죠. 재는 걸 이쪽에 재는 거죠. 근데 자, 커런트를 늘리다가 여기 제일 잘 재다가 여기 있다고 왔을 때 보면 요거일까요? 요거일까요?
이상하죠? 그 다음에 올라, 올라가도 여기다 커런트 잴 때는 이거, 이 값, 이 값 세 개죠, 그죠? 그 다음 또 여기 세 개 이렇게 되죠, 그죠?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떤 얘기를 할 수 있냐면, 아, 전류를 가지고 얘를 excitation, 소스를 쓴다 그러면 여기에 해에 해당되는 전압이 하나, 둘, 셋이니까 이 세 개 중에 하나겠죠. 그게 뭐냐면 이 사이를 왔다 갔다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게 발진이죠, 발진. 발진 들어봤죠, 그죠? 진동하는 거. 이 값과 저 값과 진동하니까 이런 식의 어, 특성 곡선을 가지면 우리가 한 전류에 대해서 여러 개의 해가 있으니까 결국 어떠냐면 얘는 이 상태로 왔다 갔다 하니까 이게 진동합니다. 막 디씨를 걸어줬는데 에이씨가 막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어, 대표적인 경우가 Josephson junction이라고 있거든요. Tunneling 다이오드, 그런 어, 터, Josephson tunneling 다이오드 이런 것에 microwave의 발진 소자가 쓰입니다. 그래서 이런 N shape의 아이브이 특성이 있어서 오늘 여러분이 그 어, 빛의 세기를 측정한 거는 전압이나 전류를 하나로 딱 고정된 상태에서 어, 한 포인트가 시간에 따라 변하는 걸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전압에 따라서 전류가 변하는 걸 이렇게 본다 그러면 이런 모양을 보고 우리가 많은 걸 알 수가 있거든요. 많은 걸 알 수가 있고 어, 다이오드인 경우에 식을 보면 이렇게 유명한 다이오드 equation이 이렇게 딱 나오는 거 여러분 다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자, 다음에 이런 그 어, 쉐입이 S shape이 되면 전압 대 전류 특성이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그러는데 자, 이때는 요거 반대죠. 그죠? 요거 반대인데 이걸 전압을 늘리려면 어떻게 됩니까? 이거는? 이때는 좋죠. 이때는 좋다 가다가 딱 여기 전압 딱 걸어주면 어떻게 됩니까? 값이 전류 여러 개잖아요. 그죠? 전류 여러 개니까 이 갑자기 팍팍 튀는 거잖아요. 이렇게. 그죠? 갑자기 팍팍 튀는 거니까 같은 전압에 대해서 전류가 팍팍 튀는 거 생각해보면 어떤 경우가 있습니까? 같은 전압인데 전류가 팍 흐르는 거. 어떤 데 전류 팍 흘렀다, 전류 안 흘렀다 이래 되는 거. 어떤 것 같아요? 같은 전압을 걸어줬는데 전류가 한 포인트 낮은 값, 높은 값 막 있잖아요. 이렇게. 그럼 생각해보면 어, 전압을 걸어준다는 얘기는 아까 에너지를 준다는 거죠. 그죠? 여러분 빙판에서 이렇게 밀고 있을 때 안 움직이고 있잖아요. 힘을 줘도. 그죠? 막 밀어도 막 무거운 사람 안 밀릴 텐데 어느 순간 딱 밀리면 어떻게 됩니까? 한번 딱 밀리면 어떻게 돼요? 같은 힘을 줘도 쫙 밀려가죠. 그죠? 아까 전류는 흐름이라 그랬죠. 그죠? 그다음 커런트라는 것은 아까 발견될 확률의 어떤 시간의 변화라 그랬는데 이게 밀려서 갈 때 그 값이 어, 확 밀려간다 그래서 이때 같은 전압에 대해서 전류 갑자기 확 바뀌는 거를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density wave라고 해요. Density wave.
그러니까 density wave라 해서 갑자기 그 density가 확 바뀌어버리는 그런 어, 해서 이제 아까 spintronics 아까 어, 실험할 때 그, 거기서는 spin density wave였습니다. Charge density wave, 씨디더블유, 그 다음에 에스디더블유 하는 그 어, 하는 여기서 나옵니다. 자, 다음에 다음에 이런 그 그래프는 어, 좀 비슷하긴 한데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꺾였잖아요, 그죠? 근데 위에 아래 차이가 뭐겠습니까, 여러분? 위에 차이 보면 어, 전압 대 전류 비슷한데 여기 곡률이 틀리죠, 그죠? 곡률이 틀립니다. 이것도 곡률이 틀립니다. 얘도 곡률이 다르죠, 그죠? 그래서 그림 보면 그런 곡률이라든가 peak point라든가 이런 것들을 잘 설정한 요게 특성을 어, 나타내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resonance가 있냐, 있느냐 아니면 어떤 sliding wave가 있느냐, 얘는 resonance와 sliding이 어, 같이 섞여 있느냐, 이런 부분들이 그 전압 걸어줬을 때 전류 흐르는 현상을 다 설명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그 조셉슨 다이오드 junction 같은 경우는 그 다이오드 하나 개발하고 노벨상 받았죠. 칠십일 년에 그 어, 노벨상 받았는 그런 어, 좋은 재료입니다. 여러분 그 조셉슨 junction 들어봤습니까? 못 들어봤습니까? 어, 제가 이십 대 노벨상을 받았거든요. 조집슨 <laughs> 이랬는데 예, 조셉슨 역할. 이게 보면 여기 이제 어, 이런 초전도체, 초전도체 그리고 이제 여기에 절연체 했을 때 약하게 연결이 되어 있는데 전압 전류 특성이 이렇게 팍팍 튀죠, 이렇게. 그죠? 팍 튀는데 이게 이제 어, 양자역학적으로 A의 wave function하고 B의 wave function이 절연체면 원래 연결이 되어 있지 말아야 되는데 이게 wave function 연결되어서 그 wave function이란 게 일종의 웨이브거든요. 그 웨이브에 해당되는 게 공교롭게도 micro power wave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이제 보고 마이크로 어, 해당되는 그런 어, 특, 특, 그 특성을 처음 측정했거든요. 칠십삼 년 노벨 물리학상이네요. 그래서 노벨 물리학상 어, 했었다라는 그런 어, 걸 볼 수 있죠. 자, 그래서 이게 이제 아이브이 특성 어, 우리가 잴 때 다음 할 때 좀 생각해 볼 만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방금 그림을 보면요. 이 그림 자체가 그 여러분 봐요 한번. 이 그림 보면 전압 전류 특성이잖아요. 그죠? 전압 특성인데 얘는 우리가 저항이라고 표현하면 전압, 절, 전압 나누기 전류죠.
전압 나누기 전류죠. 그럼 전압 나누기 전류하게 되면 각 포인트마다 이 V를 표현했을 때 V 대 Y를 R로 표현했을 때 여기에 써인 전류분의 여기 전압, 전류분의 전압, 전류분의 전압 이렇게 하면 이 평균 저항이 쭉 그림을 그릴 수 있겠죠. 그죠? 그죠? 자, 근데 이제 우리가 저항이 I분의 V잖아요. 그죠? I분의 V인데 우리가 조금의 변화에 대해서 조금의 변화, 즉 그 differential 저항, 그걸 따지면 여기 보면 여기는 양이죠. 그죠? 전압이 증가하면 전류도 같이 증가합니다. 근데 여기 보면 이 영역에서는 전압이 증가하면 전류가 어떻게 됩니까? 줄어들죠. 그럼 전압이 증가했는데 전류가 줄어드는 서로 부호가 반대죠. 그럼 우리가 differential 저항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음수가 되죠. 그죠? 음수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영역에서 우리가 얘기할 때 이런 얘기를 합니다. 엔디알이라고 해요. 엔디알. 엔디엘 아니고 엔디알. 예. 또 엔디엘 생각 아닌가요? 김수진 씨 엔디엘 생각 아닌가요? <laughs> 엔디엘이 아니고 엔디알. 엔디알이 Negative Differential Resistance 라 그럽니다. 그리고 이제 요즘 그 얘기하고 있는 그 반도체 소자에서 그 커패시턴스를 negative capacitance 얘기도 하거든요. Negative capa-, negative differential capacitance 이런 얘기도 합니다. 그거는 이제 charge 나누기 어, Q는 씨브이 관계에서 V분의 Q, 디브이 디큐 여기 이제 다 C인데 얘가 똑같은 관점에서 negative 어, slope를 가지기 때문에 여기서 엔디알이다 표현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이제 어, negative differential resistance를 가진 부분이 있으면 우리가 tunneling device, tunneling 소자 이런 관점으로 생각을 하고, 그다음 peak to valley 돼 있죠. 피크에 대해서 valley의 ratio, 피브이알 이런 값들이 저런 그래프를 어, 기술하는 데 쓰이는 값들이 되겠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 machine learning이다 그랬을 때 우리 보통 machine learning을 하게 되면 이런 그래프에서 특징적인 부분을 찾아내고 그 특징적인 부분과 이 그래프가 나타내는 그 소자, 아니 조셉슨 소자다, 아니면 가스가 얼마다, 빛이 얼마다 이런 환경과 일 대일로 매핑을 하게 되면 그게 machine learning 할 때 필요한 파라미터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그 특성 곡선에서 우리가 여러 가지 찾아야 될 게 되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다이오드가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어, 정류 특성이 보이는데 우리가 이런 다이오드 곡선이 있으면 우리가 얘기할 때 어, turn-on 전압이 얼마가 되느냐, breakdown 전압이 얼마가 되느냐, leakage current가 얼마가 되느냐, 이런 reverse breakdown 방금 얘기하는 거, 그 다음에 어, 요 포워드에 흐르는 커런트 이런 것들을 이제 해보면 다이오드 equation에 따라서 요 어, breakdown 일어나는 이런 것들도 같이 우리가 어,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이런 아이브이 특성을 볼 때 이제 어, 생각해 볼 만한 게 뭐 이런 것들 이제 어, 비교해 볼 만합니다. 저 위에 왼쪽 위에 있는 것이 필라멘트 램프라 돼 있죠. 그죠? 필라멘트 램프 돼 있는데 저 그래프를 보면 어떻게 돼 있습니까, 여러분? 전압을 늘려가면 전류가 증가하기 증가하죠. 그죠? 증가하는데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별로 안 늘어나죠. 그죠? 별로 이게 아, 안 늘어납니다. 이거 왜 그럴까요? 여러분 생각에. 저 그 옛날 백열전구 있죠? 백열전구가 전압을 늘려가면 전류가 같이 늘어나야 될 것 같은데 전압이 늘어나면 전류가 올라가다가 좀 줍니다. 증가율이 줍니다. 자, 증가율이 준다는 얘기는 저기서 뭐가 커진다는 얘기입니까? 우리가 전압 많이 늘렸는데 직선 나타난다는 얘기는 미분 저항이 다 똑같다는 얘기고, 여기 가다가 줄어든다는 얘기는 이게 디퍼런셜 저항이 커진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그래서 해보면 전압을 늘렸을 때 좀 많이 흐르면서 얘가 뜨거워지면서 온도가 올라갑니다. 온도가 올라가면 저항이 커지는 재질이 뭡니까? 금속이 커집니까? 반도체가 커집니까? 온도가 올라가면 저항이 커지는 게 금속입니까? 반도체입니까? 금속이죠. 텅스텐 필라멘트는 이게 뜨거워지면 온도 올라가면 저항이 커집니다. 그러니까 전류가 늘어나는 율이 덜 늘어나겠죠. 그러니까 이런 간단한 필라멘트 램프 같은 경우도 이런 보는 대로 어, 이런 그 차별성을 어, 줄 수가 있습니다. 어, 다음에 그 어, 이런 그 특징 자체가 이제 이런, 이런 뭐 semicon 다이오드가 있고 ohmic conductor가 있고 뭐 thermistor가 있고 이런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죠? 이런 여러 가지 특성들이 그래프에 있어서 이런 그래프들을 보고 앞으로 이제 청진기에 해당되는 그런 특성을 우리가 공부를 하면 되게 좋겠죠. 그죠? 그죠? 예. 그래서 여러분 이거를 제가 다음 시간에 계속 하도록 하고 이제 계속 이를 뒤에 하도록 하고 오늘 했던 부분은 여러분들이 한번 그 다른 사람이 한 것도 여러분 보고 싶지 않나요? 어, 여러분들이 다른 친구가 한 것도 보고 싶다면 제가 어, 같이 공개 공유를 내 거는 절대 다른 사람 보여주면 안 됩니다. 혹시 있으면 잘 알려주고 이제 서로 이제 다른 사람 한 것의 방법을 이제 터득해서 어, 우리가 측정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손쉽게 어, 진행하고 제가 오늘 양자역학적 부분 조금 했죠, 그죠? 그걸 제가 다음번에 할 때도 양자역학적 부분의 의미라든가 current equation 이런 부분을 뭐 등가 모델, 컴팩트 모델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제가 계속 해 나갈 겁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그.